자, 정식으로 쿤티비 시청자분들을 향해서 인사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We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아, 예. Do it amazing이라고 했는데 Do it amazing 그 뜻이 뭐든지 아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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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Amazing, 잠깐, amazing이 뭐지? 놀랍다.
놀랍다.
아, do it 뭔가 하자, 해라. Amazing 놀라운 걸 뭔 뜻입니까?
아, 그러니까 세상을 놀랍게 하다 뭐 이런 건, 그러니까 세상을 놀랍게 하는 걸그룹이 되어라 뭐 이런 의미에서 Do it Amazing이라는 뜻이 있고요.
네. 세상을 놀랍게 하는, 네.
보석 중에 가장 최고는 다이아잖아요. 그래서
사파이어 아닙니까?
다이아.
<laughs> 다이아입니까?
<laughs>
자, 이렇게 승희 씨가 예쁘게 또 얘기를 해줬고요. 채연이를 데려와라 라고 하는 분들의 의견이 있기 때문에 채연 씨랑 승 씨랑 자, 자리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 교체.
자, 채연.
등장.
자, 뭘 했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아프리카 하면서.
제가 애교를 좀 많이 했었어요.
애교를 했구나.
<laughs> 채연이 꿈꿨도 귀신 꿈꿨다.
아이고, 오빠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되게 좋아하시네요.
이래서 팬이 많아요.
아프리카 TV를 많이 하다 보니까 BJ들도 조금 많이 모니터를 했을 것 같아요, 승희 씨.
네.
아, 이 BJ 분 너무 재밌다 하는 BJ 혹시 있었나요?
아, 당연히 여기 오빠가 사실 저희가 BJ 어택 할 때 제일 처음으로 하고 싶었던 BJ.
<laughs> 저가요?
네. 그랬는데, 예, 희망사항이죠.
근데 제가 봐도 저는 그렇게 웃긴 캐릭터는 아니에요.
희망사항.
센스가 있죠.
아, 제가요?
네.
아, 다이아가 사랑한 남자가 돼버렸군요. 혹시 Facebook 있어요? 다이아 Facebook?
와! 와!
네, 있어요.
네! 있어요.
거기에 우리가 찍은 사진을 좀 올려달라고, 그래야지 네이버에서 사람들이 많이 검색할 것 같다고 하는데, 지금 아까 찍은 사진은 어디 있죠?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 네?
아, 시작할 때 올렸대요.
올렸어요? 아, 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혹시 최군 오빠 페이스북에도 저희 하나 올려주시면 아.
아, 저는 페북을 안 해서. 예, 제가 왜냐면 술 먹으면 헛소리를 많이 해서 예, SNS는 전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예. 저희가 이렇게 진짜 시청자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 저희가 그냥 끝낼 수 없잖아요.
네. 네.
좀 이따 한번 댄스 타임 마무리 한번 하면서, 예.
아, 저희 댄스랑 또 자신 있죠.
열심히 할 수 있죠.
그 아까 군무, 칼군무가 잘하더라고요.
응!
예.
저희 완전 짱이죠.
예. 여러분들 진짜 멜론, 네이버 여러분들이 가주시는 만큼 오늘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대 의상 입고 왔기 때문이죠. 좁지 않을까?
네, 괜찮습니다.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 볼게요.
할 수 있어요. 네.
자, 음악 나갑니다.
Check this out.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렇게 있으면 오늘은 왠지 괜찮은 날이에요. 내 곁에 항상 있어줄 바로 너, 너, 너.
좋아. <laughs> 아, 좋아, 대박이에요. 아, 좋아요, 대박이에요. 아, 자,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군TV였고요. BJ 어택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업이고요. 여러분들 다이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들은 뉘셨나요?
둘, 셋! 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그댄 알아요. 난 다 알아요. 나만 들리게 말해.